잘 아신 내용, 네, 잘 아신 내용을 제가 다시 또 얘기하려고 하니까 좀 약간 힘든 것 같더라고요.
잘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좀 한번 알아보고 싶은데 혹시 뭐 주변에 고혈압이나 당뇨를 앓고 계신 분들 혹시 다 알고 계시면 좀 약간 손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네, 지금 보니까 좀 많은 분들이 좀 말씀하셨는데 제가 이제 그 뇌질환이 어떻게 고혈압과 당뇨와 이제 상관관계가 있는지 오늘 좀 같이 좀 말씀을 좀 이렇게 드려보고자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사람들과 좀 얘기를 나누다 보면은 이제 고혈압과 이제 당뇨병들과 같이 성인병을 앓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제 이런 분들 중에 고혈압 약과 당뇨병들 굉장히 아무렇지 않게 이제 복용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그래서 제가 이제 필드에서 건강에 대해서 염려되지 않으세요? 라고 물어보시면은 아무 걱정을 하지 않는다고 많이 대답하는데 제가 그때 굉장히 놀란 적이 한두 번이 아닌데 놀란 점은 약을 먹는 것에 대해서 놀란 게 아니고 약만 먹으면 무조건 된다라고 약간 100% 의존성을 보이는 것 때문에 제가 굉장히 깜짝 놀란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는 약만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외에도 식습관, 생활습관, 운동 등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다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고혈압과 당뇨병은 뇌질환과 높은 상관관계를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뇌질환이 어떻게 고혈압과 당뇨에 관계성이 있는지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있는 내용, 여기 있는 내용은 좀 제가 기사에서 갖고 온 건데 고혈압 약을 복용 중이던 50대 남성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남성 A씨는 갑자기 말이 어눌해지고 왼쪽 팔다리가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아서 응급실로 내원했습니다. 그래서 신경과 진료로 결과 우측 내에 뇌경색을 진단받고 급성기 치료를 마친 후에 입원 2주째에는 재활의학과로 옮겨갔습니다. 그래서 운동치료실에서 지팡이를 짚고 걷는 연습, 50대입니다. 50대. 작업치료실에서 왼쪽 팔 운동과 미세한 손 동작에 대한 훈련과 함께 어눌해진 발음을 교정하기 위해 언어치료를 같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혼자 지팡이를 짚고 걸을 수 있는 상태로 이제 퇴원해서 통원치료를 이제 걸어 이제 지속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이러한 케이스와 같이 지금 이렇게 뇌질환, 특히 여기 뇌경색을 이제 진단받은 분은 지금 이렇게 걸을 수 있다는 자체가 되게 굉장히 예후가 좋은 편이거든요. 보통 이렇게 뇌경색과 같이 이제 이러한 그 뇌질환을 앓으신 분들의 3분의 1이 언어장애, 예, 말을 잘 못한다거나 또는 반신마비가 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3분의 1이. 그리고 이제 뇌졸중을 한번 경험한 분은 이제 피가 뭉치지 말라고 항혈전제를 이제 죽을 때까지 이제 먹어야 하는 게 이제 대부분의 케이스거든요. 제가 뇌졸중의 위험인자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고혈압과 당뇨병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고혈압이 있는 사람은 고혈압이 없는 사람에 비해서 4배에서 5배 정도 뇌졸중에 걸릴 확률이 더 높습니다. 그리고 당뇨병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당뇨병 환자가 정상인에 비해서 2배에서 3배 정도 뇌졸중에 잘 걸립니다. 따라서 고혈압과 당뇨병이 있는 사람은 아, 내 뇌졸중에 위험인자가 있구나를 좀 이렇게 항상 이렇게 명시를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만약에 주위에 이런 분들이 계시다면은 이러한 그 당신 뇌졸중의 위험인자를 갖고 있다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manage, 즉 이렇게 관리를 해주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저희가 이게 뇌질환을 얘기했는데 뇌질환 대표적인 것으로서 뇌졸중 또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뇌졸중일지 뇌졸중일지 좀 약간 이게 좀 혼동되기도 하죠. 그리고 또 뇌출혈도 들어봤는데 뇌경색 이게 다 무엇일까요? 일단 뇌졸중, 뇌졸중 여기서 정확한 표현은 바로 뇌졸중입니다. 뇌졸중이고 이 뇌졸중은 다시 또 뇌출혈과 뇌경색 이렇게 좀 두 가지 나눠집니다. 그래서 허혈성 뇌졸중이라고 들어본 적이 있으실 텐데 허혈성 뇌졸중이란 거는 뇌경색의 동의어입니다. 그리고 종종 뇌경색을 중풍이라고 이제 많이 좀 이렇게 얘기를 또 하죠. 여기서 뇌경색과 뇌출혈의 비율은 서구권, 서양권에서는 9대 1인 반면 저희 나라는 7대 3의 이제 비율로 발생합니다. 그만큼 저희 나라 이제 우리나라 동안 서구화된 식습관으로 인해서 뇌경색 비율이 이제 계속적으로 좀 더 이제 많아지는 것을 이제 그런 양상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뇌졸중에 대해서 좀 이렇게 제가 간략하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은데, 이제 뇌졸중은 말씀드린 것처럼 뇌가 갑자기 졸하게 된 중풍을 이렇게 의미를 하고요. 전 세계적으로 이제 매년 600만 명이 이제 사망하는 이제 그 질환이 바로 뇌졸중입니다. 그리고 국내에서는 환자 수가 연간 60만 명이 있습니다. 이제 이게 보면은 그래프에서 보시다시피 2015년부터 2019년까지의 이제는 그 통계를 보여주는데 2015년 53만 명, 2019년은 61만 명입니다. 즉 5년간 13%씩 이제 계속 증가를 하고 있고 이제 앞으로 이제 이게 늘어날 것으로 이제 저희 추측이 되는데요. 이게 말씀드린 것처럼 고혈압과 이제 뇌질환, 즉 이 뇌질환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그 연관관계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저희 나라 같은 경우는 유병 인구가 벌써 고혈압이 1,200만 명을 이제 육박하는 이제 시대에 이제 도달했습니다. 고혈압은 다들 아시다시피 증상이 없는 침묵의 살인자입니다. 그리고 국내 전체의 약 4분의 1을 차지하고 있죠. 네. 국내 전체 인구에 자신이 고혈압인 줄 모른 채 지내는 사람이 굉장히 이제 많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필드에서 많은 분들에게 얘기를 합니다. 혈압이나 혈당이 괜찮아서 제가 물어봐요. 그러면 대부분 괜찮다고 얘기를 하십니다. 근데 좀 약간 좀 재미있는 것은 뭐냐면 보통 이제 많은 분들이 자신의 지갑이나 통장 잔고처럼 자주 보지도 않고 않는데 하루에도 수십 번 바뀌는 게 혈압이나 혈당이거든요. 그런데 병원도 가보지도 않고 측정해보지도 않는데 그냥 괜찮다고 그냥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이게 많은 분들이 이 자신의 현재 상태를 잘 모르는 사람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정말 진짜 저희는 관심을 가지고 이제 도와줘야 하는 이제 그런 좀 사명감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좀 이렇게 있는 거고, 그리고 고혈압의 기준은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일단 정상 혈압은 수축기 혈압과 이완기 혈압은 120과 80 미만이고 이제 고혈압으로 분류되기 위해서는 수축기 혈압과 이완기 혈압이 이제 140 그리고 90 이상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고혈압 환자 수 추이를 좀 이렇게 보고 싶은데요. 이제 여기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이제 여기서 지금 이제 벌써 고혈압 환자 수가 2002년 이제 3천만 명부터 시작을 해서 2018년에는 9,700만 명대로 이제 꾸준히 계속 증가를 하고 있는 양상을 보고 있습니다. 이제 그 고혈압 진단을 받고 나서 이제 꾸준히 병원 같은 이제 의료시설 방문을 하고 또 치료를 받습니다. 근데 이게 약 처방을 받고 이제 검사도 받으러 다녀야 하고 혈압 조절이 안 된다는 이유로 이제 장기간 지속 치료를 이제 받는 게 이제 일상적인 고혈압 환자인 거죠. 따라서 이러한 의료 이용 그리고 치료, 지속 치료 환자 수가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증가할 것으로 이제 보이는 거죠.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뇌졸중 환자의 60%에서 70%가 고혈압 환자입니다. 따라서 이제 뇌졸중 환자도 고혈압 환자 수가 증가하는 만큼 이제 같이 이제 증가할 이제 전망을 이제 보인다는 게 이제 제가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고혈압과 이제 이상 지질혈증, 이제 당뇨병 동반 치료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이제 문제가 이제 고혈압 환자는 고혈압만 단독적으로 갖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이상 지질혈증, 고지혈증이라고도 하죠. 또는 당뇨병과 같은 성인병도 이제 추후에 합병증으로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동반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고혈압 환자 같은 경우는 40%가 이제 단독 치료를 받고 34%가 이제 고지혈증과 고혈압을 같이 이제 받습니다. 그리고 7% 당뇨, 그리고 이제 고혈압, 네, 7% 당뇨 고혈압을 같이 이제 치료받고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20%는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이렇게 총 3개 세트를 이제 다 선사를 받으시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걸 모두 다 치료하게 되는데 아시겠지만 질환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의료 비용이 이제 지출이 계속 증가하고 약물 복용 개수도 계속 증가하게 되고 또한 부작용, 합병증이 이제 생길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만성 질환을 이렇게 계속 이렇게 관리받으시고 치료를 받으신 분들에게 제가 이제 우려하는 점이 뭐냐면 약물 치료를 받는 거에 대해서 제가 좀 약간 우려하는 상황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저희 인체가 많이 들어보셨죠? Homeostasis, 이제 항상성이라고 하죠. 이 항상성을 이제 유지를 하는데 이 항상성이라는 거는 저희 여러 환경 변화에서도 내부 상태를 이제 일정한 상태를 유지하는 걸 바로 항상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따라서 이제 우리가 약물 치료, 여기서 언급하는 약물 치료는 이제 만성 질환 치료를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이제 저희가 이 약물 치료를 할 때 우리 몸이 이제 멍청한 게 아니기 때문에, 바보 같은 게 아니기 때문에 약물 반응에 의해서 이제 바뀐 상태를 다시 또 원상태로 이제 되돌리려고 하는 이제 그러한 노력을 꾸준히 하게 됩니다. 따라서 혈압이라든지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는 이유로 그래서 약물이 듣지 않는다고 하면서 약물을 이제 추가적으로 넣어주거나 또는 함량을 높인다는 등의 이제 행위를 이제 병원에서 이제 해주는 거죠. 제가 이제 이걸 좀 약간 좀 쉽게 좀 비유를 좀 이렇게 들어서 말씀드려보자면 집에 이제 곰팡이가 발생을 했는데 곰팡이가 쓴 벽, 이제 벽 표면만 이제 깨끗한 청소를 하는 거죠.
근데 이때 벽 안쪽에 이제 곰팡이 포자가 아직 남아 있기 때문에 곰팡이가 다시 이제 스멀스멀 이제 올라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재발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이 문제인 이 원인인 곰팡이 포자가 이제 또 이제 공기 중으로 이렇게 날아다닐 수 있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추가적으로 이제 생각지 못한 폐렴이라든지 그런 폐질환이 발생할 수도 있다고 이제 생각하면 좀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 있다는 거고요. 그래서 이상 지질혈증과 당뇨병이 있는 분들은 탄수화물 대사가 이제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간지방이 생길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그래서 이게 또 추후 이제 간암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고요. 당뇨병 환자 같은 경우는 이제 미세혈관인 모세혈관이 지속적으로 상처를 받기 때문에 이제 모세혈관이 가장 많이 있는 이제 기관이 바로 저희 눈인 거죠. 그래서 뭐 당뇨병성 이제 망막병증이라든지 당뇨병성 백내장 등 이제 그러한 위험에 노출되기 쉽고, 또한 이제 그 당뇨병 환자분들은 면역력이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감기 같은 잔병치레도 이제 많이 발생될 수 있고 대상포진과 같은 각종 질환에 노출되기 쉽습니다. 특히 당뇨병 환자는 소화기관이 약하고 이제 췌장기관이 잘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은 경우도 많고요. 그리고 이제 당뇨병 환자는 이외에도 또 되게 이제 암에 걸릴 확률도 굉장히 높습니다. 이제 일반인에 비해서 높은데 이제 2018년도 국립암센터 삼성서울병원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췌장암 환자는 당뇨병 발생 위험이 정상인에 비해서 췌장암 발병률이 5.15배나 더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 좀 드렸고요. 이제 제가 다음 시간에는 뇌졸중의 이제 종류와 증상, 그리고 뇌졸중이 있는지 이제 왔는지 이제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자가 방법에 대해서, 자가 진단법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리려고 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이제 도움이 되는 이제 뉴트라이트에 대해서 좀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이고요. 네, 2021년도 네, 모두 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